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새벽 현재 시각 2시가 살짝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공시 하나가 나왔습니다. 바로 압도적인 점유율 1위 EDX 마켓 거래소가 바이낸스를 뛰어넘나 라는 공시와 함께 더불어서, 자, 지금 순차적으로 신규 상장되는 알트코인들이 공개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어제 저녁 영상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제 채널 들어가셔서 이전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귀찮으시다면 제가 지금부터 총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요, 우리 리플을 거론하면서 미국 연준에서 FOMC 회의 결과를 업고 드디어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뒤에 이어지는 EDX 마켓 거래소의 80개의 암호화폐가 드디어 신규 상장이 되죠. 그런데 어제도 말을 했겠지만 한 번에 80개의 코인들이 상장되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2월부터 3월까지 일정에 맞게끔 상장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80개 암호화폐가 전부 다 상장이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최고로 뒤늦게 상장하는 코인은 3월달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는 말은 뭐다? 자, 지금 이렇게 나라 자체에서 관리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EDX라고만 검색을 하셔도 상장에 대한 일정과 어느 기업이 상장되는지 코인명까지 전부 다 나오니까요. 전부 다 들어가셔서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시 사이트 링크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말미쯤에 전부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세하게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암호화폐 미디어에 따르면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0.25%, 즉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 인상을 하면서 시장에서는 정말 대형 호재로 받아들여졌죠. 왜냐면, 자, 베이비 스텝이라서 대형 호재가 아닙니다. 그 말은 즉 뭐다? 금리에 대한 동결 중단시킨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찾아오고 있고요. 자, 지금부터 길어봐야 3월까지만 금리 인상이 된다면 4월부터는 금리가 중단되면서 오히려 더 좋은 시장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이렇게 베이비 스텝 인상이 나오니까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상승 모멘텀이 지금 작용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자, 연준의 긴축이 올해 상반기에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제가 말했던 4월쯤이면 거의 마무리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러한 기대감에 달러화까지 지금 약세가 되고 있어요. 즉 달러, 원달러 환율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 원달러 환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뭐예요? 인플레이션이 강화되면서 오히려 물가 상승을 불러오는, 그리고 경제가 좋지 못하구나라는 암시를 해주는 시그널인데, 원달러 환율이 즉 내려가고 있다는 것은 뭐예요? 드디어 버블 현상, 거품이 껴져 있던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되면서 여기에 따른 금리 인상 폭도 점점점 줄어들면서 결국에는 동결까지, 다시 예전의 코로나 전인 사태로 돌아갈 수가 있다는 말이겠죠. 하지만 단순간은 안 된다. 하지만 정점 부근에 거의 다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어서 제롬 파월 의장이 FOMC 회의 직후에 열린 기자회견, 가장 중요하죠. 이 기자회견에서 디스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 둔화의 지금 초기 단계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초기 단계라고 해서 아직 긴장을 놓치지 마, 이거보다는 여러분들 상승의 초입 시작 단계와 똑같은 의미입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상승 초입 저점 부근을 말을 하는 거겠죠. 자, 똑같이 디스인플레이션, 거품, 버블 현상이 다 잡히고 여기에서 완화되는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말을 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상품에 대한 가격 중심으로 물가가 둔화되고 있다고 언급했고, 자, 월가 투자은행, 즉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JP모건, 모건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등등 많은 투자은행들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 등을 비둘기파, 즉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제부터 나옵니다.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자, 이 같은 소식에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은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이 되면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이 블랙록을 포함해서 미국 3대 금융기업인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그리고 JP모건 등 엄청난 거물급들과의 이달에 뉴욕 월가 측에서 출범을 이미 했죠. EDX 마켓 거래소가 상장이 되면서 엄청난 수혜가 예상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밑에 나와져 있는데요. 자, 매체는 그동안 불확실성에 대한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EDX 마켓 거래소에 상장되는 80개 암호화폐가 엄청난 알트코인들에 대한 폭등장으로 인해서 다시 활기를 되찾을 것으로 업계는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해당 지금 이 공시 사이트에 신규 상장되는 암호화폐 80개의 명단이 새롭게 다시 공개가 됐어요. 그 말은 뭐다? 수정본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새롭게 나온 공시들을 여러분들이 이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일정에 맞춰서 순차적으로 암호화폐가 상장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80개의 암호화폐들이 지금 계속해서 상장이 된 것도 있고 상장을 할 코인들도 있겠죠. 이것은 3월 달까지 진행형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코인들이 과연 2월 달에 상장이 될지 아니면 3월 달에 상장을 할지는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80개 암호화폐 명단을 체크하시면은 명단 옆에 코인명이 써져 있고요. 코인명 옆에 상장 일정이 써져 있습니다. 이 상장 일정을 보다 꼭 체크하셔야 된다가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별 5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은 미국 나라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를 직접 들어가셔서 이렇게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EDX라고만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코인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보유하고 있지 않은 80개의 암호화폐가 무엇 무엇이 상장이 되는지 전부 다 나오고요. 상장에 대한 일정까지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미국 나라 자체에서 아니면은 기업 자체에서 혹은 해당 기관 자체에서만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뭐다? 안전한 공시 사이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텔레그램이나 뭐 뉴스 같은 카더라 소식이 절대로 나오지 않는 항상 사실을 기반으로 팩트 체크가 전부 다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실시간으로 검색을 하셔서 공시들을 보실 수 있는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영상 상단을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져 있는데요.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문자 답장으로 지금부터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 하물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알고는 있었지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클릭 한 번만 하시면 바로 자동적으로 이 화면으로 전환될 수 있게끔 공시 사이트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지금부터 제가 저녁까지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아까는 미국 나라 자체에서 주최를 했다면 지금 이 공시 사이트는 미국 기관 측에서 직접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이 있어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EDX라고만 검색만 하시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 EDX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상장 일정, 거래소에 대한 상장 일정 그 이미 나왔죠. 그리고 여기에 따른 상장이 이제 되었으니까 거래소 상장되는 80개 암호화폐 일정을 보셔야겠죠. 두 번째 공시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요. 제일 처음에 이 고정이 된 공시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 공시는 매번 실시간으로 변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처음에 클립으로 고정되어져 있는 공시를 꼭 확인을 하시고요. 이 공시에 바로 80개 암호화폐 명단이 전부 다 나와져 있어요. 자, 그런데 80개 명단만 나온 게 아니라요. 상장 일정도 나와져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당장에 2월 달에 상장을 할지 혹은 3월 달에 상장을 할지 여기에 따른 상장 일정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체크를 하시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다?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뭐라 그랬어요? FTX처럼 엄청난 폭락 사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시고 3월 전까지 손절을 어떻게 해서든 하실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자, 지금 이렇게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까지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1분 전에 도지코인에 대한 이 공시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들에 대한 공시가 나오면서 2시간 전에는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 여기에다가 지금 전일에 40%가 넘게끔 엄청나게 급등을 한 캐리 프로토콜, 그것을 비롯해서 뭐 왁스 등등 급등하는 코인들에 대한 급등 사유도 전부 다 나옵니다. 반대로 하락을 하고 있다. 하락에 대한 사유도 여기 최근 소식 들어가셔서 이렇게 클릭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자, 혹은 비트코인, 알트코인 전부 다 들어가셔서 지금 자세한 정보 그리고 보고서까지도 함께 나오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꼭 보다 여러분들의 컴퓨터 PC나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저장을 해 놓으시고 실시간으로 회사든 집이든 혹은 새벽에 근무하시는 자영업자마저들도 꼼꼼하게 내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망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공시 사이트를 꼭 알고 계셔 놓으면은 시험을 볼 때 뭐예요? 답안지를 보는 것처럼 보다 안전하고 쉽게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고 더 이상은 유튜브를 시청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입니다. 혼자서도 공부를 하실 수가 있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은 해당 기관 투자나 혹은 해당 나라 자체에서 자세하게 리포트로 설명을 해주니까요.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는 스스로 여러분들이 재료를 분석하시고 재료에 맞게끔 호재에 대한 일정 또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다 찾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만한 공시 사이트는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단 제 영상을 혹시나 뭐 새벽에 보지 못하시고 아침에 보셨다 혹은 뭐 저녁에 보셨다 하물며 뭐 이틀 혹은 3일 뒤에 보셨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왜냐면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죠. 상단에 코인 정보 주 공시 사이트 및 교육 영상 안내드립니다. 여기 오른쪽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 5곳의 공시 사이트가 기재가 되어져 있고요. 자, 인원 보시면 지금 1,500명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을 왜 하냐? 자, 카카오톡 규정상 1,500명이 되면 더 이상 초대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 또한 지금 3년 넘게 여러분들에게 항상 무료로 정보를 제공해드린 이 단체 톡방을 또 추가적으로 개설할 생각조차 없기 때문에 인원이 다 차면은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모른다는 점, 그래서 인원 차기 전에 빨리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를 다양하게 항상 무료로 제가 나눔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도움을 받으시면 뭐를 해주셔야 된다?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면 저는 이걸로 만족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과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더 좋은 소식이 있지만 영상 길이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는 저녁 영상에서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면서, 자, 마지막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3천만 원을 거의 다 왔죠. 향해 가고 있는 만큼 제 구독자도 6만 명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야, 6만 명이면 정말 많은 숫자예요. 자, 이 많은 분들이 항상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보답해드리고자 우리 새해를 맞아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에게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꽝이 없고요. 대신해서 2주 동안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누구든 전부 다 1인당 한 장씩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해서 받으셨던 분들은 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됩니다. 자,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렇게 스타벅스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쿠폰을 모든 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서 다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느 지점에서든 커피나 혹은 스무디나 에이드 혹은 티 종류나 아니면 사이드 메뉴로는 케이크 종류 혹은 샐러드나 샌드위치 같은 빵 종류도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출근길에 커피 한 잔씩 하시거나 아니면은 케이크 같은 달콤한 디저트 메뉴 한 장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 2주라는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요. 많이들 참여해주시고 대신해서 2주가 끝나고 나서 저는 왜 안 주셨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오늘 저녁에 준비할 영상에서는 한 번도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지 않았던 리플에 대한 소식 그리고 EDX 마켓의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